아니 이렇게 한마디도 안 할 수가 있을까? 아니 총선 전에는 총선이니까 이제 뭐 조심해서 그렇다 뭐 이해할 수 있어요. 총선 끝나고 완전히 이겼는데도 그 수많은 일주일에 월수금 3번 하는 최고위원 회의가 생중계되는데 최고위원 중에 누구 하나도 송영길을 언급하는 사람이 없어요. 거의 투명 인간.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. 각종 TV 토론에 수많은 패널들이 나오는데도 패널 한두 명 빼놓고는 송영길은 지금도 투명 인간입니다. 대선 끝나면 달라지겠지. 대선에 이겼는데도 지금도 송영길은 투명 인간입니다. 그래도 저는 이제 많은 우리 당원들 또 우리 민주당원들 지지자들께서 저한테 격려를 해주시니까 버티고 있고 뭐 그러려니 그럽니다. 지금 뭐 서운한 생각도 없고.
여러분, 사람 대접을 받고 싶으십니까? 의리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. 여러분이 사람 대접을 받고 싶으면 의리가 있어야 됩니다. 그 사람들이 구속될 때 누구를 위해서 구속됐는가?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구속됐습니까?